좀 더 나은 삶을 살길 원하고 좀 더 행복하게 살길 원해.
네.
그런데 본인들이 그렇게 살지 못해. 우울하게 살아. 그러면은 조상님들이 봤을 때 자네들을 도와줘야겠다. 우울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게끔 만들어줘야겠다. 조상님들은 내 새끼가 이쁘고 내 새끼를 한 번이라도 얼굴 보고 싶어서 오셨는데도 나한테는 안 좋은 거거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무료점사 신청하셨죠?
아, 네네.
네, 무료점사. 안녕하세요. 생년월일하고 성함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나오는 대로 그냥 일단 일러드릴게요.
예.
뭐 본인이 궁금한 건 이따가 물어보시면 되고, 뭐 반말해도 이해하세요?
네. 아, 네네. 아, 이해합니다.
어, 어, 아픔이 많다 그러고, 어?
네.
장사를 하는지 사업을 하는지 그냥 직장을 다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
아,
근데 손을 대는 것마다 좀 실패수가 있다 그래.
아, 예. 저는 일은 안 하고요.
응.
전업주부로 지금 오 년, 육 년 차 더 접어들거든요.
음,
근데 뭘 해보려고 하면은 크게 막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네.
음, 뭐, 뭔가 손을 대면 실패하는 수가 많이 따른다고 그래. 어?
아, 예.
근데 본인은 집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어? 집에서 전업주부로 산다고 해도 한 가지는 얻어도 두 가지, 세 가지는 못 얻어. 내 몸은 편하대. 속과 몸이 많이 망가져. 어?
아,
돈을 안 버는 거는 쉽지. 갖다 주는 돈 쓰고 살면 쉽잖아.
네네.
근데 다른 걸로 속을 많이 썩는다 이 말이에요.
예. 아, 예.
응? 남편한테 속 썩는 거, 어? 자식 키우면서 속 썩는 거, 이런 다른 속 썩고 그러면서 마음에 병이 온다 이 말이야.
네네.
어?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보니까 미안한 말이지만 사주 자체가 세. 응? 사주 자체가 세다 보니까 내가 좀 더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고 뭔가를 해보려고 해도 자꾸 자꾸 안 돼.
아, 예. 어, <laughs> 선생님 너무 정확하신. 예.
지금 나이가 별로 안 됐잖아. 근데 이 년 삼 년 뒤에 내 몸에 칼, 칼 댈 일이 있다고 그래.
예. 아, 그래요?
어, 수술수가 들어온다 그래. 어?
아, 네.
내가 별로 크게 아픈 곳이 없이 이렇게 여태까지 살아왔다고 하더라도 짜질짜질하게 잔병치레를 많이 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어?
예, 예, 맞아요.
평생을 살면서도 내가 몸에 칼을 세 번에서 다섯 번 대야 되는 사람이라고 그래.
예,
제왕절개 수술로 해서 아기를 낳았다고 하면은 그것도 수술이에요. 몸에 칼을 대는 거예요.
예, 네,
그렇게라도 때우고 넘어가기, 넘어가고 해야 된다고 그러시고, 언니는 어?
예.
열심히 살리려고 하는 것도 좋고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너무 우유부단하고 깔끔한 척 하는데도 약간은 게으르고, 어?
아, 예, 맞습니다.
귀찮잖아.
예, 맞아요.
어? 맨날 똑같은 빨래하고 청소하고 밥 짓는 게 귀찮아.
아, 예.
어.
정확하시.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밖에 나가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는 거야. 어?
아,
나도 내 남편한테 큰 소리 칠 수 있을 만한 명분이 필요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밖에 나가서 알바라도 하시고. 지금 자식 키워요?
아니요. 아기는 없습니다.
아직 없어?
예.
애기를 안 낳을 작정이야?
예. 남편도 그렇게 아이를 원하지도 않고요. 네.
음. 근데 왜 나가서 일을 안 해?
몸이 계속 여기저기 원인 모르게 계속 아파요.
음.
병원 가면 특별히 뭐 진단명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음. 내가 보기에는 약간 갱년기 증상처럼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이런 온도차가 자꾸 많이 느껴지거든?
아, 예, 맞아요. 열이 확 올랐다가 내렸다가 그렇게 해요.
어, 약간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하는 것처럼 온도차가 많이 느껴져.
예. 예.
갱년기 증상 오는 것처럼. 그리고 다리 한쪽이 좀 불편해.
어, 예.
좀 틱틱거린다고 해야 되나? 좀 힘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내가 이렇게 보니까 가슴 패기가 많이 좀 답답하거든?
네. 아, 예. 너무, 너무너무 답답해요.
가슴, 음, 가슴이 뭔가 병이 있어서 답답한 것 같진 않고 원인 모르게 자꾸 답답해.
예. 예. 예.
뭔가 하나 딱 터쳐주면은 딱 터질 것 같은데 그게 풍선처럼. 부모님 두 분 다 계세요?
예, 두 분 다 계십니다.
시댁은?
시댁은 시어머니 계시고요. 시아버지는 결혼 전에 돌아가셨고요. 예.
음, 여기 부모자를 물어보냐면 본인이 부모자라고 하고 들어오는데 언니네 부모자인지 시댁 부모자인지는 솔직히 모르니까 물어본 거예요. 조상이 넘나들고 있는 것 같아 좀.
아, 그래요?
음, 그런 것 때문에도 좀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거든. 시아버지가 어떻게 아프셔서 돌아가셨는지 사고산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아, 시아버지가 그 뭐지, 허리 수술하시고 패혈증으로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허리 수술했으니까 다리가 불편하지.
아, 그것도, 예.
허리를 수, 허리를 수술하면 원래 다리까지 그 신경이 내려가니까 허리를 다쳤으니까 다리가 불편한 건 당연하고 패혈증이면은 가슴 패기가 답답한 게 당연해.
예.
지금 본인 증상이 똑같아. 근데 그 시아버지?
네.
시아버지 증상이잖아. 이 양반이 자꾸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이 아버지 보내주시면 돼. 어?
근데 신랑도 제가 괜찮으면 신랑도 이렇게 비슷하게 아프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 사람한테 갔다 저 사람한테 갔다.
아,
어, 어쨌든 신랑이 자기 자손이잖아.
네. 네.
자기 자손이니까 그쪽에도 갔다가 그쪽에서 못 알아주니까 우리 며느리한테도 갔다가 누가 좀 더 알아봐 줄까 싶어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예.
우리 시아버지는 보내드리면 돼. 돌아가신 지가 오래되셨어도 못 가시는 분들은 못 가셔요.
네.
우리 성씨 우리 언니나 어? 우리 신랑이나 어?
네, 네. 예.
집안에 분명 공들이던 줄이 있는 사람들이야. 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타는 거야 더.
아,
어, 조상님들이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냐. 좀 더 나은 삶을 살길 원하고 좀 더 행복하게 살길 원해.
네.
내 조상님들인데 안 그러겠어?
네. 예.
그런데 본인들이 그렇게 살지 못해. 우울하게 살아. 그러면은 조상님들이 봤을 때 자네들을 도와줘야겠다. 우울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게끔 만들어줘야겠다. 좀 감흥이 좀 빠른 애들한테 가. 조상님들은 내 새끼가 이쁘고 내 새끼를 한 번이라도 얼굴 보고 싶어서 오셨는데도 나한테는 안 좋은 거거든. 어?
아, 예.
가시로 나를 찌르는 거거든. 그래서 본인도 이렇게 아프게 되고 신랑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야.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어?
아, 네.
그러니까 시아버지는 보내드리면 돼. 그리고 공 빌고 사시고 초발언도 하고 굿도 하고 뭐 그러는 게 공이에요. 못 가신 조상님들도 보내주고 그러다 보면 나한테 복이 오거든.
아,
그 복이 오기까지가 기간이 얼만큼 걸리느냐는 본인들 하기 나름이야.
네, 알겠습니다.
왜, 왜? 그만 울어. 왜 자꾸. 응?
아, 예, 그 좀, 뭐, 사주도 너무 세다 하시고, 막, 공도 드려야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너무 조금, 아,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어려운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응, 응.
<laughs> 예, 어, 예,
어려운 건 아니야. 그 공을 들인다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본인들한테 공을 들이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 아버지가 이제 가실 때가 돼서 가신 분이 아니잖아.
예,
그게 단명이라는 거야. 단명.
음, 네.
어? 우리 신랑한테도 단명, 단명의 기질이 있거든.
아, 진짜요?
그래서 공을 빌이라고 자꾸 그러는 거고 시아버지를 보내라고 하는 거야.
아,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예, 예.
음. 뭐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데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그냥 하면 되지 뭐. 응?
그러면 선생님 가끔 절에 가거나, 그렇게,
응. 절에 가, 절에 가는 거는 그냥 내 마음 편하자고 가는 거고 나를 위해서 가는 거야, 나. 뭐 연등 켜고 뭐 기와장 올리고 하는 것도 그냥 나 마음 편하려고 부처님한테 이렇게 하면은 나도 이렇게 이렇게 잘 살 수 있게끔 해주시겠지라는 그런 거?
음, 아, 예.
아, 더 궁금한 거 없어요?
아, 네. 선생님, 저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음, 네.
제가 그 얼핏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신, 조상이나 신이 점지해줘가지고 태어난 아이인데 일반인으로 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얼핏 들었어요.
본인이?
네, 그게 너무 저는 궁금해가지고요.
음, 공 빌고 살아 그냥. 어?
아, 네. 예,
공 빌고 안 살면 조상님들이 만들어 제자.
네.
음, 그래서 공 빌고 살으라는 거예요.
남편도 약간 그런 쪽에 기운이 있다라고 얼핏 또 얘기를 하길래.
그러니까 양쪽으로 시아버지가 왔다 갔다 하시는 거라니까 조상님이.
예. 아, 네, 선생님.
어?
예.
언니, 언니만 그런 기운이 있다면 언니만 죽으라고 힘들겠지. 언니만 아프겠지.
네. 네.
근데 신랑도 그런 기운이 있고 단명자들이 대부분 그런 기운들이 많아.
아, 예.
집안에 공빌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는 신줄력이 있다는 거예요. 조상 줄력이 있고.
아.
그러기 때문에 신랑도 나랑 똑같은 증상으로 아프고 힘들고 나도 그렇고.
네 네.
예?
꿈도 너무 희한하게 이상한 꿈만 해몽도 안 되는 꿈도 꾸고요.
예.
예.
<laughs>
그러고는 뭐 이상한 걸 뭘 자꾸 주려고 그러고 저한테.
아, 그래서 공을 빌고 뭐라도 하시, 하시고 활동을 하셔야 돼.
네.
본인은 활동을 안 하면 집에만 있으면 안 되거든. 못 살아.
아.
잘 있다가도 나가고 싶거든. 어디론가 뛰쳐나가고 싶거든.
네. 예 예.
응? 그렇기 때문에 나가셔야 돼. 일을 하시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이분은 꼭 천도제가 필요한 거죠?
그렇지. 이 사람은 안 그러면 제자 만들게 생겼어.
아, 그래요?
뭐라도 좀 하셔야 되긴 할 것 같아. 본인이 살고 신랑이랑 살고 싶으면. 그것도 요즘에는 하도 굿 막 그러면 사기 아닌가부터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분은 꼭 필요하다.
음, 이 사람은 필요해.
음.
몸으로 너무 많은 걸 받아.
음.
음.